시작템은 장갑, 갑옷, 연운입니다. 상점에 바루스, 레오나, 아트록스가 나와서 바루스 덱을 할까 고민하는 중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겹치지 않는지 확인해봤는데 딱히 겹치지는 않네요. 아이템이 바루스 덱을 하기에는 최상의 상태가 아닌지라 creep에서 나온 니달리, 그라가스 쪽은 들고 전투에 들어갔습니다. 덱이 강한 편이 아니라서 질 건 뻔했기에 레벨업은 하지 않고 바루스템 맞추는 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아이템은 검을 선택하여 인피를 만들었습니다. 바루스 각이 안 보이면 척후 쪽이나 에이디각을 보기 위해서죠. 다른 사람들이 바루스 덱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줬습니다. 딱히 없는 것 같죠? 바루스가 페어이기 때문에 바루스 쪽으로 확정 짓고 나머지는 정리하여 이자 보는 쪽으로 갔습니다. 남은 아이템이 갑옷, 연운이지만 바루스템이 최우선이라 복원, 루난, 제르템 중 제일 비싼 걸로 먹었습니다. 막간을 이용하여 다시 한번 바루스 덱이 없는지 확인해봤습니다. 요새 유행하는 바루스 트타덱은 겹치면 순방도 힘든 경우가 많기 때문에 꾸준히 정찰하고 있습니다. 바루스가 이성이 됐고 뽀삐도 붙었네요. 이러면 바루스 확정이죠. 깔끔하게 오연패 이자 받으며 크림 라운드, 돌거북에서는 갑옷이 하나 더 나왔습니다. 베인이 이성이 됐습니다. 니달리 이성을 만나줬습니다. 템을 두 개나 가지고 있으면 뭐 져야겠죠. 오십 원 이자가 유지되기 때문에 레벨업하고 구원받은 자인 아트록스 한 마리 더 넣어주겠습니다. 아슬아슬하게 이겨줍니다. 연승 연패 이자를 못 챙겨주고 있긴 하지만 오십 원 이자를 모은 상태에서 약하게 맞는 건 피 관리 차원에서도 나쁜 게 아닙니다. 이미 일 라운드에 많이 맞, 맞아줬기 때문에 바루스 삼성이 붙기 전까지는 이기기도 애매하고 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최대한 강한 스쿼드로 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복원 재료인 장갑을 먹으려고 했으나 이순이라 뺏겨서 루난템인 곡궁 먹어줍니다. 이제부터는 럭스, 애쉬, 룰루 등을 찾으면 오십 개 reroll을 해줍니다. 찬란한 아이템은 바루스템이 안 나와서 고민하다가 찬란한 도장을 선택해줍니다. 이 덱은 바루스 삼신기와 룰루에게 에이피템을 넣어주기 때문에 럭스에게 템이 비는 경우가 있거든요. creep 라운드에서는 돈만 나왔네요. 계속 오십 킵 유지하면서 입고 잡으면서 reroll합니다. 룰루가 나와줘서 기사가 빠지긴 하지만 일성의 레오나를 빼줍니다. 룰루의 공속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이죠. 오! 오! 와, 이건 응원 덕분에 이겼습니다. 아이템은 루난과 복원 둘 다 가능했지만 인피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복원으로 만들겠습니다. 오! 바루스도 삼성이 붙어줬습니다. 꽤 빠르게 바루스가 나온 편이네요. 이제부터는 피관리도 중요하기 때문에 레벨업하고 노틸러스 넣어주겠습니다.
레오나보다는 구원받은 자인 렐을 쓸 거라서 같은 철갑인 노틸러스를 넣어주었습니다. 카직스가 날아오고 럭스가 떠버렸지만 인피 복원이라 데미지가 장난 아니죠? 니달리를 삭제해줬습니다. 이제부터는 연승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이템은 마지막 삼신기인 루나를 위한 음전자를 먹어줬습니다. 철갑 기사인 잭스를 만났습니다. 앞라인이 튼튼한 편이 아니라 잭스에게 녹았지만 역시 삼신기가 들어간 바루스는 다르네요. 칼날부리에서는 벨트와 검이 나왔고 찬란한 템은 룰루에게 줄 블루를 먹어줍니다. 바루스 공속 증가를 위해서 지크까지 만들어줍니다. 서풍 저격을 옆으로 옮겨줘서 피해줬지만 만나지는 않았네요. 이 덱은 바루스 원맨 캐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배치를 보면서 서풍을 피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아이템은 방템이 부족한 것 같아서 거인의 결의를 가져와줬습니다. 럭스, 룰루의 삼성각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일단 레벨업해서 신비술사를 추가해줬습니다. 다이애나가 붙어 전투구도가 좋지 않았지만 룰루의 변이를 맞고 바루스가 정리해줍니다. 한 명 보냈네요. 렐이 이제야 나와줬네요. 아트록스를 정리하고 올려줍니다. 뽀삐를 쓰고 있어서 되게 value가 조금 낮다고 생각해서 reroll을 좀 돌려줍니다. 잭스 이성과 가렌이 나와서 그앤을 잠시 빼주고 삼철갑 이기사를 받아줍니다. 가렌 이성이 너무 죽지 않네요. 벨코즈가 인피 복원이라 앞라인도 녹아버렸습니다. 너무 강하네요. 아이템은 용발을 고민했는데 뺏겨서 신비술사를 가져왔습니다. 얼심 거결이 좀 애매한 것 같아서 제조학기를 돌려봤습니다. 즈롯 가골 나쁘지 않네요. 템은 다시 이성인 잭스에게 넣어줬습니다. 앞라인이 빠르게 녹았지만 구원받은 자 버프까지 받은 바루스가 쓸어 담아서 이겨줬습니다. 배치는 비에고를 의식해서 노틸이랑 렐을 밑으로 뺐는데 실수했네요. 노틸이 밑으로 돌아와서 바루스 씨씨기를 걸어줬습니다. 하지만 앞라인이 잘 버텨줘서 이겨졌네요.
배치는 옆으로 옮겨서 비에고를 피해줬습니다. 깔끔하게 이겼네요. 레벨업을 해서 신비를 추가해주고 배치를 다시 옆으로 옮겨줬습니다. 무난하게 승리해서 한 명을 보내줬습니다. 순방 확정. 상대들에게 보여주는 배치를 하면서 옆으로 옮겼지만 벨코즈가 예측했네요. 벨코즈 구만방에 바루스가 녹아버렸습니다. 클로너로 만난 게 다행이네요. 아이템은 스킬을 막는 것보다 바루스가 뒤찍나 하는 게 좋을 거라 생각해서 지크를 가져왔습니다. 비에고 배치를 피했지만 앞라인이 생각보다 너무 빨리 녹고 럭스가 앞으로 나와서 룰루가 쓰레쉬 그랩에 당해 앞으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 덕분에 바루스가 프리딜할 구도가 나와서 다행히 이겨졌습니다. 가렌 이성이 나왔지만 돈이 모자르네요. 비에고 들어올 걸 의식해서 노틸이랑을 내려줬는데 박스 배치를 잘못했네요. 빈 공간도 있고 주롯이 있는 잭스가 옆으로 가는 구조라서 비에고가 룰루를 노리고 있습니다. 럭스 템으로 나온 찬란한 서풍도 뽀삐를 띄웠네요. 어찌어찌 많이 잡아서 피 일로 구사일생했습니다. 배치는 옆으로 옮겨주면서 박스 배치를 했습니다. 이번엔 제대로 됐죠? 비에고가 잭스를 노리는 동안 바루스가 쓸어담고 있습니다. 우승! 현재까지 안 겹치는 바루스 덱이었습니다.